프레디입니다. 오늘은 영상을 올려볼 건데요. 유튜브 이서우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이트메어 프레디인데요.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보니. 무서운 사진들이 가득하네요. 나이트메어 치카. 얘는 나이트메어 프레디베어. 어허, 유튜브 이서님 불만 있나요? 나이트메어 퍼페. 얘네들은 누구야? 얘는 일단 얘도 보니 또 있네요. 이건 나이트메어 맹글이었는데 또 빠르네요. 사진은 절대 안 되고. 플루시트랩. 이건 나이트메어 포피의 모습. 이건 뭐야? 나이트메어 치카. 그리고 여기도 말할 좀 있는데 구독 안 하면 이 나이트메어 폭지랑 뽀뽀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뭐더라? 다음에 뭐야? 아까 미니 나이트메어 프레디가 나왔었어요. 얘 플루시 트랩이요. 아까 말해줬죠. 이건 많다. 얘는 나이트메어 실제로 없냈는데 나이트메어 베이비라고 그냥 서명을 딱 찍고 넘어갈게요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아! 베이비콘도 아니에요. 이건 거꾸로 해서도 찾아볼 수가 없잖아. 어? 이건 뭐지? 아, 구형이구나. 제 마지막 엔딩이라고 나오던 눈 없는 폭지입니다. 재고치카? 이건 뭐야? 재고치카인 줄 알았는데 이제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얘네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 아저씨는 왜 나와? 프레디 차에서 이렇게 찾아보면 대충 이건 아저씨들이 나오네요. 얘는 아, 얘 아니야. 눈 없는 폭지도 있었는데 얘는 레드 나이트메어 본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.